헉!
어? 뭐야? 당신 누구야? <laughs> 너 말이야. 나 네가 뭔지 알거든?
안케 코스프레 하다가 안케한테 걸려버렸네?
미션.
어?
어?
아, 안케.
아니.
아까 나 안케 보고 커졌었어.
왜?
<laughs>
야, 나만 그 생각한 거 아니냐?
왜요? 뭔데요? 나도 알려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야, 야.
한우가요. 저를 보고 커졌어요.
이 게임은 무한도전의 꼬리잡기 기억하시죠? 각자 잡아야 할 사람이 모두 다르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그 사람을 잡는데 여러 가지 정보를 모아가지고 내가 누구를 잡아야 하는지, 나를 누가 잡는지 추리해가지고 관계도 만든 다음에 다 죽이고 이기는 게 끝이에요. 자, 뭐냐 이거. 아이고, 이게 무엇이냐.
오케이, 오케이.
어이, 안케, 내가 보기에 너는 구미호다.
아, 어. 아, 그래? 왜?
전기를 빨아갈 <laughs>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보이기 때문이지.
야, 그치. 너한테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싶어.
내가 지켜보고 있겠어. 넌 일단 구미호란 걸.
어, 좋아.
<laughs> 안케 진짜 직업 뭐야?
나? 우리 항이가 먼저 말해볼까?
난 저승사자를 죽여야 돼.
아, 저승사자를 죽여야 된다고?
어.
필요하다고요?
저승사자를 죽여야 된다고.
<laughs> 뭐에 놀란 거야?
<laughs>
저 대왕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요.
안케님이 지나다니면서 혼잣말로 저승사자를 죽여야 된다고 라고 이러면서 지나다니는 걸 들었습니다.
허!
당신 구미호?
그러네.
어.
안케 구미호네. 저는 이제 두억시니를 죽여야 돼요.
제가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에?
두억시니의 시작 위치는 창고였대요. 레아나님 아까 창고 쪽에서 오시지 않았어요?
어딘데요?
어디였죠? 제 위치가? <laughs>
<laughs> 아, 첫판이니까.
소리 뭔데?
서재에서 봤어요.
응.
서재.
헉. 다 어디로 갔지?
No.
그러니까요. 바뀌었네요, 아예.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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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당신들 직업이 뭡니까?
저 시민이에요.
아, 저 시민이 여기 왜?
아, 시민이시구나.
어? 잠깐, 방금 내 형태를 한 자가 바로 뒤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중갑지네, 그거.
그러네. 여러분, 대박 정보입니다.
네.
말하시죠.
그러니까 레아나는 둔갑쥐예요.
아니 왜?
제가 도방에서 봤어요.
도망을 했다고요?
아, 이거 진짜 아니다.
도망했다고요?
자, 이거 대박 힌트긴 하네.
아무튼 봤음.
둔갑지가 누군지 알아요. 둔갑지는 마요님이에요.
왜죠?
왜?
도망했나요?
아니요, 단서로 나왔기 때문이에요.
도망했나요?
근데 아까.
구미호 따라오지 마, 이 요물.
아니야. 야, 저기 뭐야, 어? 위험할수록 같이 다니면 좋을 수도
이제까지 본 힌트
너
있잖아, 그치?
다시 보기 안 돼요?
둔갑쥐 맞지?
Q!
죽어.
Q!
다른 사람이,
뭐야?
어?
아니, 다른 사람이, 아니,
죽었...
나
왜?
진짜!
나 죽이려다가 자살했어. 이 사람 바보인가 봐.
<laughs>
당신 바보.
잘못 죽이면은 자기가 죽는 걸로 하는데?
잘못 죽이면 그래서 잘못 때려서 죽었나 봐.
나 한 명.
헐.
오케이. 어?
만두 뭐야? 만두 뭐야?
저거 어둑신이었나?
만두 거대해졌어.
아, 맞네.
그래요?
안케님, 마요님 둔갑지예요.
아, 근데 진짜 아무도 안 죽네? 어, 뭐야, 누가 죽었네?
아, 내가 잘못 죽였어.
있었어.
잠깐만, 진짜 둔갑지요.
<laughs>
근데 둔갑진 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 도망했다니까?
아, 진짜 도망했어?
<laughs> 아, 테스트잖아요, 테스트. 아유. 야, 뭐야, 이거 한 번 쓰면 100초 기다려야 돼?
미션.
어?
어?
그대로 안케 킬했으면 되는 거 아니었었어, 아까? 아, 이거 세워놓으면 뭐야.
아니.
아, 안케.
아니.
아까 나 안케 보고 커졌었어.
왜?
<laughs>
야, 나만 그 생각한 거 아니냐? 니가 하는 생각이나 내가 하는 생각이나 생각하는 모양은 똑같아 아주. 어?
왜요? 뭔데요? 나도 알려줘요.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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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이거 얘기하면 안 돼.
나 들으면 안
왜?
이거 얘기하면 안 돼.
되는 얘기야?
왜 말해드리자 어때?
이거 너무
그
아, 먹혔지?
아니야, 아니야.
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환우가요 저를 보고 커졌어요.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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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약간 말이 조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왜 사냥?
아니, 아니, 첫인상 조지는 법이잖아, 이거.
아니, 근데 아까 전에 호주산 청정한우 씨가 안케님 보고 커졌다 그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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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하면 이상하잖아요.
호주산 청정한우 씨가 안케님 보고 커졌어요!
아니야, 아니, 아니. 말이 이상해. 아니, 말이 이상하잖아. 아이. 어, 휴. 그 얘들아, 드립을. 아니, 그 여러분들 그 말을 그렇게 하면은
뭐 커지신 거예요? 빨리 솔직하게 말하세요.
아니, 말을 그렇게 하면 이상하잖아요.
뭐 그렇게 잔뜩 잔뜩 커졌어요.
아니,
커졌어.
아니, 그 어둑신이 능력 때문에 커진 건데.
방향키.
아, 또 둔갑지야. 아이. 헉.
어? 뭐야? 당신 누구야? <laughs> 당신 뭐야?
정보가 뭐 없어가지고.
잠깐만. 야.
왜?
너 말이야. 나 네가 뭔지 알거든? 우리 거래를 좀 할까? 어?
아, 이쪽으로 으슥한 데로 좀 올래? 안케 코스프레 하다가 안케한테 걸려버렸네?
이야, 코스프레 굉장하던데.
헉. 어? 헉? 안케 코스프레 또 걸렸어.
너 나랑 같이 다녀야겠다, 저.
그럼 혜태가 어머머머.
야, 야, 너 좀.
잠깐만.
안 돼요.
아, 이걸 그냥 죽여버렸네. 에이. 응? 뭐야 이건? 어디 보자.
아, 의심에 병들었네 사람들이. <laughs>
어?
뭐야?
뭐예요 방금?
어?
방금 구미호 소리인데 구미호 소리? 도망가야 돼.
누가 구미호 능력 쓰려고 했나 보다.
최대 두. 이고?
근데 우리 구미호가 없는데?
뭐야, 그건 뭐야?
능력을 쓰는 소리가 났어요.
아까 파란 색깔 탑 같은 거 보였는데 이게 뭔 능력인지 저도 몰라가지고.
누가 뭘 한 거야 그럼? 어? 아, 뭐야, 들어가 있었어? 아이고, 퍼블이 나버렸네.
안개님 죽었어.
누가 죽었어.
망태 할아범이 먹었어.
그런가 봐.
아니, 한우님.
저승사자.
어?
또 우치되니까 좋아요. 또 이동하는 거 봤어요, 저. 또 죽여보시지?
그래요?
아!
그래, 뭐 스스로 오는구먼.
아! 똑띠니, 아, 제발 살려줘. 야, 낮에 먹으면 이거 개꿀이네, 이거. 낮에도 먹어, 이거.
아유, 왜?
당신 망태야? 어!
아유,
망태야!
얘 이 사람 망태야!
마음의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망태다! 망태다!
빨리 강철, 빨리 어도신이 뭐해? 당신 죽는 거야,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왜 나 먹어?
다음은 네 차례요.
아니, 잠깐만!
<laughs> 그게 왜 따라다녀?
아니, 뭐야, 왜 두 명이나 죽었어?
시체 보신 분?
아, 둘이나 먹었어!
마지막 하나 더 죽었나?
뭐야? 저 왜 저래?
제 목소리가 진짜 이상하다.
아니, 이상해. 왜 저럼?
망태 할아범한테 잡혀서 목소리가 바뀐다고!
어?
나는 어독신이었는데 강철이는 빨리!
예, 소유 잘하는 거.
나 죽으면 망태 할아범 잡아라!
뭐라고요?
뭐?
그러면은
뭐라고요?
<laughs>
어둑신이님이 잡아야 되는데 어둑신이 지금 죽었어요?
나 어독신이야!
아, 그래?
저 잘 안 들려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였구나. 잘 들으세요, 강철이님.
누가 강철이인지 모르겠지만.
날 내려놓으라고! 날 내려놔!
<laughs> 아, 조용히 하슈. 소화 중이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나 죽는다!
잘 가고. 그 안부 전해줘. 보이는 사람 바로 먹어버리면 되는 거잖아 이제. 망태 할아버지 나가신다.
선생님, 왜 선생님 시체가 있죠?
그 다른 색깔 잘못 본 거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 왼쪽 밑에 봐봐요. 파란 거 있던데?
같은 파란 계열이잖아. 저거 냠냠이님. 그리고 네 목소리 변조돼서 개웃겨.
아, 진짜요?
이거 직업 뭐예요?
저요 안 알려드릴 건데요?
알려주면 풀어드릴게.
구라치지 마세요.
아, 진짜야. 제가 풀어드릴게 진짜.
진짜요?
예.
아기예요. 어차피 죽겠네, 근데.
아귀예요? 그렇구나. 소화 잘 되시고요.
아, 깜짝아.
어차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망태
아, 이거 근데 너무
잘못하면 한우가
할아버지 나가신다.
비슷비슷하다.
아우 배부르다 야.
아니, 이거 시체 색깔이
아우
미션 하나.
너무.
아우
어우
잘
배부르다 하는 거 봐.
어우 배불러.
얄미워.
드셨어요.
어우 어우 너무 먹어가지고 살찐 거 봐. 어우 꺽. 오.
그냥 싹! 아니 아까 여기서 같이 미션하는 사이에 안녕하세요 하길래 안녕하세요 했는데 나 잡아먹었단 말임.
에 그래?
<laughs> 구미호. 응, 오지 마세요. 무서워.
아님.
상냥하게 다가오면서 그래라.
마연님, 마연님 일로 와봐요.
형이 뭐? 마요게! 하우카우 망태! 하우카우 망태!
<laughs>
하우카우 망태!
무섭다.
아, 뭐.
아 오늘 먹잇감은 이제 말이 많네.
야, 이건
아 이거 참.
망태가 또 있다고?
<laughs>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뭐라는 거야?
누구야, 누구?
루명이 직업은 뭐지?
누구야?
누구야?
루명 망태요.
아, 또 망태야. 루명님은 뭐예요? 어차피 곧 죽어.
어둑신이.
우리 루명님을 위해서 모두 기도합시다.
누구한테 먹혀?
루명님이 어둑신이가 맞다면 만두님은 저승사자 아니면 둔갑지예요.
어떻게 알았지 근데 그렇게 하는 거? 안케님 직업 어떻게 알았지?
좀 조용히 해봐요. 아 곧 죽을 사람이 말 더럽게 많네 진짜.
진짜 너 탱탱발처럼 탱탱 튕겨 놀아버릴 거야 내가.
그쪽은 뜯길 그 미드도 없지 않나.
나라 정말 나라 나 경고해.
<laughs> 가고. 망태 할아버지 나가신다. 마연님.
마이크 꺼졌어요. 죄송해요.
아 곧 있으면 죽으실 텐데 뭐.
아, 아니에요.
아.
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이분 죽여야 돼요. 이분 죽여야 돼. 망태 할아버지 죽여야 돼. 망태 할아버지 죽여야 돼. 렌니 이분 죽이면 살 수 있어요.
태아가 누군데요?
아니다.
<laughs>
망태 할아범 잡아이.
그래.
와! 아니, 저는 왜 먹은 거임?
나한테는
아니 망태 할아버지 잡으라며. 그래서 잡았잖아. 뭐가 문제야?
깜짝아.
저 지금 큰일 남. 저 잡혀있어서 지금 한우님 구미호가 따야 돼요.
누구예요, 지금?
<laughs> 뭐라는 거야?
야미.
<laughs>
네, 끝나요, 이거.
아 곧 있으면 죽을 사람이 말이 많네.
이제 숨기질 않는구만?
이거 진짜 끝남. 이거 잡아줘.
아 곧 죽을 사람이 말이 많어.
아니, 대답을 이렇게 하는데 진짜 당신 이러면 안 돼.
잘 가쇼.
당신 진짜 이러면 안 돼.
<laughs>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배드 플레이어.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진짜 개열받는다.
태다.
어?
이 정도 거는
어 뭐야 내가 죽었네? 아이고
어?
와
까비.
자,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아,
재밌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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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데요?
재밌었습니다.
아 이거 안케를 더 킬했어야 했는데.
아, 그러게 안타깝게 됐다.
아니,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게 안 돼서.
어려웠어요.
아까 전에 안케님 보고 커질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
뭐네?
오늘의 그 발언.
적어도 하겠다. 하우카우님은 안케님을 보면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어둑신이 능력이라 그렇다고.
커진다. 커진다.
아, 나 근데 또 봤어. 하우카우님이 안케님 보고 커진 판에 하우카우님이 냐미님 보고 커졌음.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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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근데 건강하네.
하우카우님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라고요.
죄송.
건강해서 보기 좋다. 어?
이해합니다. 어떡해요. 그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데.
아니 아니라고요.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또 덩치 커지려고.
아니 그런 거 아니라고. 아니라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 하우카님 저도 똑같아요. 저는 아까 전에 모두를 보고 커졌어요.
어? 네?
모두 모여있을 때 커졌다고요.
아니.
죄송합니다.
만디는 모두를 보면 커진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하나씩 더 붙는다. 무슨 대화야 이거?
자, 저희 이제 심하게 칠까요?
아, 좋아요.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거짓 유입입니다. 방장님은 자주 커지시나봐요.
아 진짜 고분 다 났냐 그거?
다음번엔 미리미리 예고해주세요. 어느 분께 커지실지.
아 진짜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어둑신이 능력이잖아. 사냥 대상이 옆에 있으면 커지는 거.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이게. <laughs>